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우리가 지금 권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권력의 성격이 변하고 있고, 따라서 우리의 삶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결국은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 권력과 시장 권력 그리고 시민 권력 간의 권력 관계에 의해서 형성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시민 권력에 대해서 제대로 고민을 하자면 우리가 여태까지 신화처럼 믿고 있었던 국가주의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권력에 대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권력이라는 말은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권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권력은 무엇이고 또 권력은 어디서 형성되는 건가요? 차차 공부를 좀 해 나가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 권력이라고 하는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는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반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시민 권력을 어떻게 형성할 것인지, 그래서 국가 권력과 시장 권력과 시민 권력이 상호 균형과 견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결국 시민 권력을 강화해야 되는데, 그러자면 이 권력이라고 하는 권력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점에서 보면 현재의 위기는 내 개인적인 탓이 아니고 문제는 이 권력의 구조 변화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은 구조적인 원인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특히 그 중에서 이 권력이 무엇이고 또 권력 지형이 어떻게 지금 형성되어 있고 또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를 잘 파악하는 것이 문제의 원인과 해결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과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시민 권력 강화와 시장 및 그 국가 권력에 대한 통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이 권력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발생하고 또 진행이 되고 또 관계를 맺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권력 현상에 대해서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헌법 1조 1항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 그 대한민국의 정치체제에 대해서 선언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2항에는 모든 권력은 어디로부터 나오나요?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권력은, 모든 권력이라고 하는 것에서 모든 권력이 무엇을 의미하나요? 또 국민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구성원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국민으로부터 권력이 나온다고 할 때 나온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다들 선거를 통해서 국가 권력이 형성된다라고 하는 정도는 여러분들도 잘 이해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모든 권력은 선거를 통해서 나온다가 아니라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국가 권력은, 모든 권력은 4년에 한 번씩 선거를 통해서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모든 권력은 그냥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국민, 시민이 권력의 실질적인 생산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이고, 생산자가 되기 위해서는 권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국민이 권력을 형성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형성하는 것이 뭔지도 모르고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국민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라면 그 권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권력이 어떤 과정과 방법과 원리를 통해서 그 권력이 형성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으로부터 권력이 형성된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발생한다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그렇다면은 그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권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공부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면 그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떤 과정과 절차를 통해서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 국가주의에서도 공부했던 것처럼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발생하는 것이라고 하는 생각보다는 권력은 이미 존재하는 것, 국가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우리 삶과는 무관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국가 권력은 국가라고 하는 뭔가 하여간 추상적인 것에 있고, 우리가 하는 것은 그 권력에 속하는 사람을 몇 사람, 국회의원이라든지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사람을 뽑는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시민 권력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하면서는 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고, 그리고 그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권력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행사되어지는지라고 하는 것을 시민의 관점에서 인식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권력에 굉장히 민감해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한 가지 예만 들어볼게요. 권력이 국가 권력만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학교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학교에는 교장 선생님도 있고 교감 선생님도 있고 다양한 선생님들, 또 학생들도 있고 학부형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 안에서 무엇인가 정책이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고 또 힘이 행사되죠. 그런 점들은 그 내부에 권력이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권력에 대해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학교라고 하는 작은 공간에서조차도 권력이 무엇이고 또 그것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형성되고 또 그 권력과 권력 간의 관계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교장의 행정 권력과 그 다음에 학부모의 권력과 그 다음에 학생의 권력이 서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또 변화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 때 바람직한 권력 관계가 형성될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시민 권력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우선 권력이 무엇인지, 권력이 또 어떻게 발생되고 또 어떻게 진행되고 그 결과를 어떻게 만들어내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민감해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핵심적인 내용은 이제 권력을 그냥 다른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 갖고 있는 것, 누군가가 행사하는 것으로부터 우리 자신들의 문제, 우리 삶 속에서 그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발생하고 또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민감해져야 된다. 그것이야말로 헌법 1조 2항에서 얘기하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할 때 국민으로부터 어떤 과정과 절차를 통해서 나오게 되는지를 우리가 이해하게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어려운가요? 그렇지만 우리들 주변에 우리 생활 공간에서 작동하는 문제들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